다시 한번 나타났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본격적으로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우리 도아, 김도아 아기의 첫 번째 생일잔치 사회를 맡은 삼촌을 자처하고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오늘의 사회자 명찰 보이시나요? MC찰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도아에게 생일 축하한다는 메시지, 이 진심 어린 마음과 함께 돌잔치 함께 하실 준비가 되셨다 하시면 손머리로 하트 한번 그려주세요. 하트. 하트 한번 그려주세요. 자, 시작할 준비가 됐다. 그렇죠. 어우, 다들 준비됐어요. 지금부터 김도아, 도아의 첫 번째 생일잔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 우리 도아 가족분들을 무대 앞으로 모실 거예요. 그런데 오늘은요, 특별한 입장이 있습니다. 아, 또 우리 도아가 또 유튜버 아니겠어요. 예, 도아씨, 예, 그냥 입장하지 않습니다. 가족분들이 신나고 경쾌하게 입장할 수 있도록 이 무대 앞에 설 때까지 큰 박수와 함성으로 계신 곳에서 응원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가족분들 모셔볼까요? 오케이? 모셔볼까요? 좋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도아 가족분들 입장! 자, 박수 올 때까지 계속 서주세요. 자, 서서히 화면에 나타나고 있는 우리 가족분들 좋습니다. 아, pick me pick me. 아, 그래요? <laughs> 엄마하고 아빠. 아, 좋습니다. 자, 다같이 크게 박수! 자, 화면에 다 보이고 있어요. 박수! 아, 도아가 기분 좋아지고 있습니다. <laughs> 예! Go! Go! 좋습니다. 아유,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오세요. 이야, 계획했던 대로 됐어요. 계획했던 대로 됐어요. 아유, 세상에. <laughs> 음악 여기까지. 와, 우리 가족분들, 제가 너무 감사한 게 뭐냐면, 지금까지 온라인 돌잔치 꽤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화려하게 입장하신 게 처음이에요. <laughs> 그래서 넌 너무 감사한 거예요. 돌잔치 즐거워야 되거든요. 자, 다시 한번 우리 도아, 엄마, 아빠, 도아에게 박수 한번 뜨겁게 보내주세요, 여러분들. 예, 아유, 박수 보내주시면 너무 감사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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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사회자, 이 사회자 찰리 옆에 오늘, 어머 세상에, 이게 뭔가 한복하고 메이크업하고 너무 <laughs> 잘 됐어, 오늘. <laughs> 완벽해요. 제가 마이크 좀 드릴게요. 이 마이크 명찰 탭도 엄마 아빠가 준비하신 거예요. 얼마나 준비를 많이 하셨는지 너무 감사했어요. 자, 우리 엄마, 지금 많은 분들 오셨어요. 일단 감사의 메시지 짧게 보내주시고 오늘 기분 어떠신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엄마는 기분 어떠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네, 일단 온라인으로 많이 접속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소감은, 기분은 <laughs> 사실 좀 얼떨떨하고요.
어허.
<laughs> 1년이나 벌써 지났나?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
세상에. 우리 엄마가 <laughs> 뭔가 벌써 울컥하면 안 돼요.
네, 아직 울진 않아요.
<laughs> 아직 울진 않아요. 아직 울진 않아요.
<laughs> 아직 눈물 안 났고요.
아직 안 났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아빠가 왠지 또 약간 감성에 <laughs> 젖어 있으신 것 같은데. 아빠한테도 마이크 한번 넘겨주시고, 아빠는 어떠세요, 오늘?
아, 오늘 너무 행복하고요.
네.
직접 찾아뵙고 인사를 드려야 되는 게 맞는데 이런 식으로라도 이렇게 인사드려서 너무 그래도 다행이고 오늘 짧은 시간이라도 즐겁게 그래도 좋은 경험 하시고 가셨으면 좋겠고 도아 생일 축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요. 자, 오늘의 주인공 우리 도아 얼굴도 한번 싹 이렇게 좀 비춰주세요. 자, 이렇게 좀 위로 해갖고. 자, 우리 도아가 오늘 컨디션이 이렇게 좋습니다. 네, 이렇게 좋아요. 옷도 너무 예쁘고 컨디션 너무 좋아요. 자, 도아, 우리 도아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도아찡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기분이 매우 좋다고 합니다. 예, 날아갈 듯한 느낌 <laughs> 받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자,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끝까지 집중해서 함께 해주시고요. 첫 번째 순서로 이 앞에 있는 초에 불을 붙여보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앞에 있는 초에 불이 붙으면 이 사회자가 하나, 둘, 셋을 외치고 앞에 있는 초에 불이 붙으면 여러분들은 계신 곳에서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가족분들 요거 같이 잡아주시고 엄마, 아빠, 도와 함께 자, 찰리가 셋을 외쳐드릴게요. 하나, 둘, 셋. 초에 불이 붙으면 여러분들은 초에 불이 붙었습니다. 박수 보내주시고요. 자, 그리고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앞에 초에 불이 붙었으니까 생일 노래 불러주셔야죠. 자, 생일 음악을 준비했습니다. 노래가 아니라 음악을 신나고 경쾌한 걸로 준비했어요. 도아를 사랑하는 마음 가득 담아서 함께 힘차게 계신 곳에서 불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다면 음악 주세요. 셋, 넷, 축하합니다. 자, 계신 곳에서 큰 목소리로 생일을 축하합니다. 자, 도아가 기분 좋아질 때까지 하는 겁니다. 네. 웃고 있어요. 좀 더 힘을 내세요, 여러분. 도아가 점점 웃고 있습니다. 좀 더 힘을 내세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할게요. 네, 도아가 시크하게 한마디 했어요. 여기까지만 이라고 <laughs> 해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우리 가족분들 앞에 있는 초에 불을 꺼주시고 역시 박수 준비하시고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자, 좋습니다. 자, 요초는 제가 잠시 빼놓고요. 자, 커팅식은 없는 걸로, 대신에 이 다음 순서, 좀 의미 있는 순서가 있습니다. 우리 혹시 도화증을 우리 엄마가 잠시 안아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그리고 자리를 살짝 한번 바꿔주세요. 예, 왜냐하면 이번 순서는 우리 도아의 무병장수를 의미하는 타래실을 걸어주는 순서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래실이라는 건 말 그대로 무병장수를 의미하는 어떤 우리 고유의 전통의 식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우리 아빠가 원래는 양가 할머님 두 분께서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근데 지금 멀리 계시기 때문에 지금 화면에 접속을 하고 계십니다. 도아가 빨리 할머니를 불러달라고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일단 아빠가 요 실을 잡아주시고, 혹시 우리 외할머님을 먼저 한번 만나볼게요. 외할머니 저기 보니까 거제 할배 할매 삼촌. 저기 지금 굉장히 멀리 계시네요. 소파에. <laughs> 핸드폰은 거의 뭐 약간 저기 <laughs> 그래 좀 클로즈업 좋아요, 좋아요. 자, 우리 도아 외할머니 손 한번 들어주세요. 외할머니. 외할머니 양손으로 드셨어요. 아, 대단하세요. <laughs> 할머니라고 하기엔 뭔가 <laughs> 이 도아 엄마하고 너무 닮으셨네요. 제가 봤을 땐. 자, 일단 우리 너무 기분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저도 정말 기분이 좋은데요.
예.
혹시 이 사회자 목소리 잘 들리세요?
예, 예, 잘 들립니다.
어우, 너무 감사합니다. 자, 우리 손녀한테 건강하라고 덕담 좀 부탁드리려고요.
예, 예. 아, 예, 예. 요즘에도 너무 활발하고 이쁜데 앞으로 계속 건강하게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아, 세상에. 이렇게 힘찬 덕담은 처음이에요, 할머니.
예, 예. 아,
저 할머니라고 하긴 너무 안 어울리신 것 같아서 <laughs> 죄송합니다. 네, 그래요. 자, 그럼 또 하고 싶은 말씀은 따로 없으실까요?
아, 예, 예. 모두 뭐 식구들 두루두루 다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아, 이상입니다. 그래요. 뒤에 뭔가 플랜카드처럼 김도아라고 <laughs> 적혀 있어요. <laughs> 굉장히 깨알같이 준비를 많이 하셨네요. 최고입니다. 좋습니다. 자, 우리 친할머님의 덕담을 듣고 바로 탈의실 순서를 진행할 건데요. 친할머님 혹시 성함이 어디 계실까요? 우리 친할머님 한번 손 한번 들어봐 주세요. 신자 연자 남자. 예. 예, 신자. 저기 계시는구나. 네. 지금 뭔가 근무, 아니, 집이신가요? 아, 집이시군요. <laughs> 저는 뭔가 간호사이신 줄 알았어요. <laughs> 할머님, 친할머님 안녕하세요.
네,
예, 목소리 잘 들리세요?
네, 잘 들립니다.
어머, 저한테 하트를 보내주시니까 너무 감사하네요. <laughs> 하트를 갑자기, 예, 마구마구 저에게 보내주시네요.
아니요, 모든 분들 같습니다.
예. 도아한테 보내주시는 거죠? 예. 그래요. 자, 우리 친할머님, 도아, 우리 손녀한테 생일 축하한다고 덕담 좀 부탁드릴게요.
모든 분. 우리 도아공주 너무너무 사랑해요. 그리고, 아니, 우리 아가, 우리 아들, 이때까지 고생 많았어요.
아이고, 세상에.
도아 축하해요. 축하, 축하.
예, 너무 감사합니다. 굉장히 집안이 화목하다는 게 막 느껴져요. 그리고 근데 아드님께서 우리 도아 아빠가 뭔가 약간 <laughs> 힘들어하시는 것 같은데 왜 그러시는 거죠?
네.
<laughs> 엄마 이런 모습을 좀 오랜만에 보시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우리 할머니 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그 마음이 전달이 도아하고 엄마 아빠에게 전달이 됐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양가 할머님 두 분의 덕담을 들어봤으니까 우리 아빠가 도아 목에 실을 걸어주면서 건강하라고 덕담해주시면서 탈의실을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걸어주세요. 자, 여러분들 박수 준비하시고 도아 많이 건강해야 해 라고 아빠가 이야기하면서 도아 목에 실을 걸어줬어요. 화면에 보이시죠? 도아가 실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직접 만지고 있어요. 이 결을 느끼고 있다는 거죠. <laughs> 굉장한 친구입니다. 예, 좋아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순서는요. 지금 제가 약간 처음에 우리 도아 엄마 아빠한테 들었을 때 좀 속상했던 게 코로나 때문에 우리 막 뭐 양가 어르신들 왕래가 좀 자유롭지 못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뭐 친구분들도 마찬가지지만 도아를 1년 동안 엄마 아빠가 얼마나 예쁘게 잘 길러 오셨는지 너무 궁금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성장 동영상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아, 초반에는 굉장히 경쾌하고 재미있는 영상에서 감동까지 이게 어우러져가지고 이게 무슨 한편의 드라마 보는 것 같았어요. 대박인 건 우리 도아가 본인의 영상을 굉장히 집중해서 보고 있었어요. <laughs> 대박이지 않습니까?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집중력이 강한 아기는 제가 처음 봐가지고 깜짝깜짝 놀랐어요. 와, 대박이에요. 좋습니다. 자, 여러분 돌잔치의 하이라이트가 뭘까요? 바로 돌잡이겠죠. 당연히 돌잡이겠죠. 지금부터 돌잡이를 시작할 거고요. 요렇게 또 이름이, 여러분들 성함이 여기 이벤트 응모함에 다 들어가져 있어요. 예, 그래서 뽑아가지고 누가 뽑나요? 우리 도아도 뽑을 수 있고 엄마도 뽑을 수 있고 아빠도 뽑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뽑아가지고 선물을 드릴 건데 요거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이 계시면 채팅창에 주소 남겨놨습니다. 이미 하신 분들은 성함이 다 지금 적혀 있는 거니까 안심하시고 방송을 꼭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돌잡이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 딸이 이건 안 잡았으면 좋겠어.
이렇게 반전을 주셨으니까 저는 돈을 안 잡았으면 좋겠어요.
네. 돈을 안 잡았으면 좋겠다고요?
네.
진심이세요? 근데 도아는 아니라고 하는데요? <laughs> 도아는 난 돈을 잡겠다고 마이크를 뿌리쳤어요. <laughs> 아빠 말씀하지 마세요. 아, 그래요. 자, 여러분들은 과연 우리 도아가 어떤 걸 잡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셨을까요? 그렇다면 반면 우리 엄마는 이거 잡았으면 좋겠다. 꼭 잡았으면 좋겠다.
저는 실이요.
아, 실을 잡았으면 좋겠다. 아, 우리 딸이 그냥 건강했으면 좋겠다. 근데 이 실이요, 또 다른 의미가 있대요. 이렇게 의사분들 수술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 의미도 있다던데. <laughs> 아, 또 그건 싫으실 수 있으니까. 우리 아빠는 또 어떤 거 잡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딸이?
저도 원래 시를 생각하고 있었긴 한데
금방 저의 멘트 때문에. <laughs> 책!
책?
아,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마음속으로 이 응모함에 어떤 걸 넣으셨는지, 또 내가 당첨되길 바라시는 것도 좋겠지만, 아, 우리 도아가 어떤 걸 잡았으면 좋겠는지도 마음속으로 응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과연 이 돌상 위에서 어떤 걸 잡게 될지 지금부터 우리 도아의 돌잡이, 지금 벌써 잡으려고 그러고 있어. 돌잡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자, 박수 보내주시고, 자, 박수 보내주시고, 도아야, 잡아라! 자, 갑자기 붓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좀 더, 엄마가 약간 뒤로 빼고 있어요. 엄마가 살짝 붓은 아니야. 마이크를 잡았는데 놨습니다. 예, 마이크를 잡았다 놨어요. 마이크를 잡았다 놨어요. 갑자기 엽전에 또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왼손은 청진기를 걸쳐서 다시 마이크 쪽으로 왔는데, 아, 뭘 고를까? 갑자기 판사봉 옆에 있는 마패 빨간색 고리에 손을 힘을 줘서 들면은 요걸로, 아, 지금 엽전을 할까 마패를 할까 지금 굉장히 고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패를 할까 엽전을 할까, 엽전을 할까 마패를 할까. 아, 지금 이제 이 상을 한번 쭉 내려볼게요. 내려봐서 손에 힘을 쥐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 자, 손에 힘을 어떤 걸 쥐고 있을까요? 지금 마패를 잡았습니다. 자, 마패 한번, 예, 마패 한번 집어주세요. 마패를 잡았어요. <laughs> 이야, 세상에. 저 무거운 걸 놓치지 않고 마패를 꽉 잡고 있어요. 세상. 이제 집에 국회의원 한 분, 또는 <laughs> 고위 관직, 어떤 직함일지 모르겠지만, 아, 세상에. 이 마패는요, 여러분, 와, 세상에, 이거 제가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될까요? 마패는요, 여러분들이 상상도 하지 않으셨나 봐요. 몇 개 없어요. 몇 개 없어서 여기에서는 뽑으면은 거의 뭐 선정될 확률이 그래도 조금 낮은 편이다. 예, 높은 편이다. 높은 편이다. 죄송합니다. 높은 편이다. 요 정도 양이에요. 좀 자세히 한번 보일 수 있어요? 자, 이게 지금 마패 응모함이죠. 요 정도 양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이런 돈의 응모함의 양을 보세요. 예. 양이 다르죠. <laughs> 다르잖아요. 그죠? 쪽집게상을 여기서 뽑아서 한 분 선물 드릴 거고요. 너무 아쉬우시니까 여기 지금 응모함에 있는 걸 다 섞을 거예요. 다 섞어서 한 명에게 아차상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모를 해주셨던 모든 분들, 그러니까 마패를 뺀 나머지 응모함을 여기다 다 집어넣어놨습니다. 자, 이 중에서 우리 엄마가 먼저 한번 뽑아볼까요? 아빠가 뽑아볼까요? 아차상입니다. 아차상.
도아가. 자, 도아가 직접 하나 뽑습니다. 아차상 도아가 뽑습니다. 예. 아, 국내 최초로. 자, 마패 들고 있어봐요, 엄마. 왕차 뽑았어. 일단 왕차 뽑아도 괜찮아. 노란 거 하나? 노란 거 하나? 노란 거 하나 뽑았습니다. 야, 지금 요거 뽑았어요. 요거 뽑았습니다. 지금 도아가 직접 뽑은 거예요. 이거야말로 정말 공정, 공정, 이렇게 공정할 수가 없어요. 아, 세상에. 무슨 권익문제연구소 <laughs> 이런 데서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뽑아야 된다, 사람은. 예. 자, 요거는요, 엄마가 <laughs> 여기 계세요? <laughs> 자, 엄마가 아름다운 목소리로 누가 당첨됐는지 성함을 호명해 주시면 그분을 화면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어떤 분이 아차상에 선정되셨는지, 이분이 받게 되실 선물은 콜드브루 12종 세트를 저희가 직접 보내는 게 아니고 기프티콘으로 <laughs> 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첨의 주인공 누굽니까?
주인공은 박성인입니다.
주인공은
<laughs>
박성희님 어디 계세요? 최고였어요, 정말. <laughs> 딱 선물을 이렇게 받으시니까 굉장히 또 기분이 좋으실 것 같아요. 또 공교롭게 처음으로, 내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당첨된 게 도아 생일잔치였어. 기억에 남겠죠. 그죠? 좋습니다. 빨리 뽑아봐야겠어요. 자, 이번에는 엄마가 뽑을까요? 뭐, 이런 패턴이라면 다 도아가 뽑을 것 같은 느낌도 있는데. <laughs> 이번엔 마패에서 쪽집게상, 이분에게는 롯데백화점 상품권을 준비하셨대요. 네, 마패에서 쪽집게상으로 뽑아볼게요. 자, 도아가 이번엔 어떤 색깔을 뽑을지 뽑아주세요. 자, <laughs> 뽑아주세요. 뽑아주세요. 자, 도아가, 잡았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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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잡았다 나왔어요. 자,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그렇지. 잡아주세요.
좋아, 이거 잡아봐.
아, 마패는 조금 우리 엄마가, 예, 넘어갈게요. 예, 기다리신 분들도 지치실 수 있으니까. 자, 우리 엄마가 뽑겠습니다. 직접 행운의 주인공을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누구, <laughs> 왜 이렇게 놀라세요? 지금 놀라고 계세요. 쪽집게상 롯데백화점 상품권이에요. 엄청납니다. 네. 자, 성함을 호명해 주세요.
당첨자는 권오석.
네, 다 같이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덕담상이라고 해서 저희가 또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답례품 URL 주소, 예, 그 폼에서 이게 딱 작성해 주실 때 덕담을 적을 수 있었던 칸이 있었죠. 거기에 있는 덕담을 저희가 다 출력해서 저희 판에다 붙여놨는데 저 판 좀 주시겠어요? 네, 네. 이거 제가 들고. 여러분 보세요. 도화가 이렇게 인기가 많아요. 역시 유튜브로 해야 되나 봐요. <laughs> 인기가 너무 많아. 이렇게 많은 덕담들을 보내주셨어요. 여기에서 우리 엄마 아빠가 정말 저를 포함해서 저희 셋이서 아, 다 드리고 싶은데 한 명을 뽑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심혈을 기울이고 기울여서 딱 한 분을 선정하려고 저희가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거의 100명이 넘는 분들이 덕담을 이렇게 쭉 적어주셨어요. 엄청납니다, 진짜. 예. 덕담상으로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선물 드리냐?
이거 전동 마사지건 드릴 거예요. 전동 마사지건. 대박이죠? 거의 무슨 홈쇼핑 같아. <laughs> 전동 마사지건의 주인공 덕담상 지금 바로 선정해 볼 건데 그냥 과감하게 한번 뽑아보시죠. 자, 어떤 분으로 선정할까요? 자, 이분. 아, 그래요? 뭔가 글귀가 가장 길게 적혀 계신 분 같은데 지금 볼게요. 자, 좋습니다. 여기 요거 한 번만 딱 클로즈업 해주세요. 네, 요거 클로즈업 해주시고 지금 이분이 좀 길게 메시지를 다른 분들에 비해서 굉장히 성심성의 거의 밤새 편지를 쓴 것처럼 이렇게 길게 길게 이렇게 좀 <laughs> 메시지를 남겨주셨습니다. 아, 근데 여기에 감동을 받으신 것 같아요. 우리 엄마 아빠가. 야, 이분은 정말 진심이다. 길게 길게 아주 길게 길게 해주신 거예요. 예. 그러면 이분의 성함은 어떻게 되시는지 일단 성함을 호명을 해주셔야 여기 계시는지 한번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어디 계신가요? 이 글의 주인공, 이 덕담의 주인공
어, 이혜림이거든요. 해림.
이혜림님 어디 계세요? 이혜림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좋습니다. 즐거운 데이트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축하드리고요. 네, 좋습니다. 진짜 문제 지금부터 나갑니다. 화면을 집중해 주시고요. 자, 그렇다면 도아가 진짜, 진짜 퀴즈예요. 그렇다면 도아가 태어났을 때 몸무게는 몇 킬로그램이었을까요? 소수점까지 다 맞춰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정답 아시는 분! 지금 저기 거제 할매 삼촌은 좀 진정하세요. 마이크가 저에게 넘어왔고요. 두 번째 퀴즈. 잘 들으세요. 도아의 어린이집 반 이름은요, 기존에 다니고 있었을 때 꽃잎반이었습니다. 지금 반 이름은 무엇일까요? 네. 자, 이제 세 번째 퀴즈 가겠습니다. 세 번째 퀴즈. 자, 집중하시고요. 도아의 돌 기념으로 심은 나무가 있다고 합니다. 어떤 나무일까요? 자, 일단 선물은요, 감성 폭발할 수 있는 캠핑 테이블이에요. 캠핑 테이블. 자, 문제 나갑니다. 도아의 유튜브 채널의 채널명 full name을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이번에는 할아버지 두 분도 계시는데 그냥 넘어갈 수가 없잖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엄마 아빠가 여러분들에게 또는 부모님에게 감사의 메시지 보내기 전에 약간 할아버님 두 분도 좀 한 말씀 듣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친가 쪽 한번 먼저 가보려고 하는데 혹시 우리 할아버님 접속해 계실까요? 아, 우리 도아의 친할아버님 혹시 성함이라도 말씀해 주시거나. 예, 김민호. 아, 우리 친할아버님. 세상에. 저는 아빠를 봤잖아요, 지금. 도아 아빠를 봤어요. 예, 할아버님. 목소리 잘 들리세요? 사회자 목소리.
네, 마이크를 한번 거기 음소거라고 뜨는 걸 한번 눌러주세요. 네. 예, 자연스럽게 눌러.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천천히. 예. 거기 화면에 뭐가 뜨죠? 그거 한번 눌러주시면 되세요.
예, 잘 들려요.
아이고, 세상에 열렸습니다. 열렸습니다. 자, 우리 손녀가 이렇게 또 첫 번째 생일 맞이했어요.
예.
많이 보고 싶으시죠?
아이고, 이 코로나 때문에 참 1년 동안에 보지도 못하고 감격스럽습니다.
아이, 그래요. 저 이렇게라도 또 온라인으로도 돌잔치를.
예, 아프지 말고 잘 커줘서 고맙고, 고맙습니다.
네. 아이, 그래요.
김도아, 화이팅.
혹시 여기 오신 분들, 우리 도아의 생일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오신 분들한테도 감사의 메시지 한번 보내주세요.
예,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건강들 하세요.
네. 굉장히 심플한 또 인사 말씀. 우리 도아뿐만이 아니고 도아 엄마 아빠한테도, 며느리와 우리 아들한테도 한 말씀 해주셔야죠.
우리 아들하고 우리 며느리 이쁜데 잘 키운다고 고생이 많았네. 고마워.
아이고, 세상에. 이보다 더 따뜻한 말이 어디 있을까요? 너무 감사합니다, 할아버님. 네, 감사합니다.
예.
곧 찾아뵐게요. 네. 자, 이번엔 외할아버님 찾아뵙니다. 외할아버님. 외할아버님 지금 거제에 계십니다. 아, 거제에 계시는데, 어우, 동생.
아빠 여기 보고 가봐.
엄마의 그 친남동생인데 잘생기셨네요. 예, 아유, 잘생겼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저기 우리 삼촌 일단 우리 외삼촌 좀 죄송해요. 제가 퀴즈를 못 맞추게 해서 미안해요. 예, 이게 좀 내부적으로, 예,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예, 그건 안 돼요. 예, 안 되는 겁니다. 자, 우리 외할아버님.
네. 아빠 여기,
예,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우리 또 도아가 왜 이렇게 또 미모가 출중한가 했더니 또 외할아버님 닮아서 그런 건 아닌가 싶은데, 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고맙습니다. 예.
우리 도아한테 생일 축하한다고 먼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지금 좀, 뭐, 조금 전에 저 사장님도 참 고생 많으시고, 저 사장님도 참, 그, 말씀하셨지만은, 분위기가 분위기만큼 목 관계 그게 좀 맛있고,
아, 우리 아버님이 또 감정이 북받치고 계시는구나. 네, 우리 여러분들 박수 한번 보내주셔야 돼요.
아,
우리 외할아버님이 지금 눈물이 좀 나시는 것 같아요.
눈물이 너무 많아, 팔이.
아, 눈물이 많으세요, 원래?
왜, 원래 막.
아니, 우리 외할아버님 진지하게 울고 계시는데 왜 여러분들 다 웃고 계시는 거예요? 너무 나빠요. <laughs> 이러시고. 근데 이게 진짜 감격적인 순간일 수밖에 없는 게 코로나 때문에 또 자주 못 봤으니까 더욱더 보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죠?
아,
일단은 도아의 생일 파티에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의 이 순간을 절대 평생 못 잊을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10달 동안 뱃속에서 그렇게 키우고 1년 동안 힘들게 일하면서 도아 열심히 봐준 그 와이프 은빈이에게 정말 감사하고 앞으로도 같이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사랑하고, 그리고 다른 가족분들 지금 찾아뵙지 못해서 너무 서운하시고 속상하실 텐데, 몸은 이렇게 멀긴 하지만 그래도 곁에 있다고 늘 생각해 주시고, 항상 자주 찾아뵙지 못해서 너무 죄송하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라도 인사드려서 너무 감동적이네요. 저 혼자 감동받았나요? <laughs>
너무 감동적이네요, 진짜. 도아가 제가 사실상 이렇게 돌잔치를 준비하면서 온라인이니까 더욱더 준비할 게 많았어요, 사실. 그런데 너무 행복하게 준비하시고 수건도 하나하나 직접 다 감싸시고 하신 거 보면서 아, 진짜 도아는 행복한 가정에서 잘 자라고 있구나라는 걸 느끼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동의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겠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도아 가족에게 큰 선물 하나 주면서 이 시간 마무리 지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답례품 주소를 남기지 못하신 분들은 채팅창에 한 번 더 저희가 남겨드릴 테니까 그쪽 주소로 여러분들 성함하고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감사의 답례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회자 찰리가 너무 좋아하는 하나, 둘, 셋을 외치면요. 손 머리로 하트를 그리면서 도아야 사랑해 하면서 이 시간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도아야 사랑한다. 네, 지금까지 사회자 찰리였습니다. 여러분들 남은 저녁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참여해주셔서 대신 감사의 말씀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PLEASE 내 사랑은 emergency. 돌아와 give you one more chance to me. 우린 떼어낼 수 없는 meant to be. PLEASE 내 사랑은 emergency. 돌아와 give you one more chance to me. 우린 떼어낼 수 없는 meant to be. 제발 나만 선택해 make it out. 우리 사랑이 불타버리게. 너를 못 보는 것보다 차라리 담배를 끊는 게 편해.